자, 안녕하세요. 유튜브 우리 이관장 식구들 어서 오시고요. 어, 오랜만에 제가 또 이렇게 인사드리는데, 일단은 하, 제가 플레이 일에서 승급전에서 떨어지고 나서 기하급수적으로 계속 티어가 내려갔었는데 진짜 화가 너무 반, 많이 나가지고 아이디를 바꾸면서 이제 좀 폐관 수련을 했는데 진짜 잘하시는 분 한번 픽업해서 하긴 했어요. 근데 좀 많이 티어가 올라가서 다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건데, 진짜 이제는 좀 내려가지 않게끔 조금 노력해서 올라가고 싶고, 제 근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나는 무엇을 했는가? 자, 간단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냥 폐관수련 하면서 그냥 조언을 좀 많이 들었어요. 잘하시는 분, 분 초빙을 해서 어, 거의 교육을 받다시피 어, 롤을 했습니다. 앞으로 어, 앞으로 계획 다른 건 없어요. 그냥 어, 이제 올라온 만큼 어, 빡시게 <clears throat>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. 그리고 약간 어, 아저씨죠. 아저씨들 아저씨들도 <laughs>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가. 그런 도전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어, 영상은 <clears throat> 일단 매니저가 일단 매니저가 어 이제 업로드 할 건데, 음, 잘하면 잘하는 거 올려드리겠습니다. 진짜로 이제 빠꾸 없이 빠꾸 없이 어, 절정을 향해 달려보겠습니다. 일단 응원만 해주세요. 일단 응원만 해주시고 그냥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<clears throat> 그냥 진짜 그냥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열심히 하는 사람이다 생각해 주시고, 마지막으로 어, 제 아이디를 보고 들어오셔서 이 정도밖에 안 돼?
이렇게 말씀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진짜 이제 진짜로 십일을 진짜 장인 한번 가봐야죠. 해내겠습니다. 갑니다. 출발. Let's go. Let's go!